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증인되어 행복한 교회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앞으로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대면 예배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개인 방역이 모두 해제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공예배 자리에 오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최소한의 개인 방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정리하고 이천이십이 년 교회의 사역을 구상하는 교인총회가 오늘 이 부 예배 직후에 예배당에서 치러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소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복도에 붙어있는 주소록을 확인하시고 변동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금 보고를 위한 헌금 영수기가 제공됩니다. 필요하신 분은 교회 사무실에서 픽업하시거나 사무실에 신청하시면 메일로 전달해 드립니다. 한국학교 수업이 오늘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병행하여 진행됩니다. 오늘 일부 친교는 친교부에서, 이 부는 이재희 장로님, 이영희 권사님 가정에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드림트리 소식입니다. 노래교실이 내일부터 시작되어 매주 월요일 열한 시에 진행됩니다. 드림트리 Creative Writing Contest 신청이 이월 이십일일 마감됩니다. 대상은 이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에 있는 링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여름 캠프 사전 등록이 삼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있습니다. 원치 않는 질병과 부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투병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드림교회입니다.